안녕하십니까. 조혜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허리 괜찮으신가요? 안 아프고 짱짱하신가요? 그러시다면 참 다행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는 허리가 아픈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뭐, 나이가 들어가면 몸을 쓸만큼 썼으니 아픈 데만 하나둘씩 늘어납니다. 그 중에도 허리나 무릎이 아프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고 모든 게 귀찮고 짜증만 나고 어디를 마음대로 다닐 수도 없고 그러니 사는 게 낙이 없고 참 힘듭니다. 그런데 이 허리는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도 많이 아프다고들 그럽니다. 운동이 부족하고 자세가 안 좋은 상태로 오래 앉아 있다 보니 허리가 고장이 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삐끗해서, 아! 이런 한마디와 함께 엉거주춤하고 어그저 어그저 그렇게 됩니다. 통증은 또 얼마나 심한가요? 앉아도 아프고 서도 아프고 누워도 아프고 심하면요 몇 발짝 걷다가 주저앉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 있잖아요. 자고 일어났는데 허리가 고장이 나서 또 엉거주춤하게 되고 통증이 심해서 아주 고생을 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저는 어떻게 고쳤는지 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허리가 아프면 어느 병원으로 가시나요? 다들 삐끗하거나 허리가 아파지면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아파지면 일단은 침을 맞으러 한의원 애들 많이 갑니다. 그런데 침을 맞고 괜찮아지면 다행이고 거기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침을 아무리 맞아도 계속 통증이 심하고 아프기만 심하고 차도가 없으면 병원에 옮겨야죠. 거기서 계속 그러고 있으면 뭐 합니까? 낫지도 않는데. 그런데 병원을 옮기려니까 여기저기서 또 정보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뭐, 어느 병원이 좋으니, 뭐, 거기로 가봐라. 어느 병원은 가지 마라. 가면은 무조건 수술만 하라고 그렇게 수술만 하라고 또 지랄한데 수술해야지 낫는다고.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은 돈 벌어 처먹으려고 수술 안 해도 되는 허리를 수술해야 된다고 뭐, 겁을 준다네요. 뭐 이런 얘기만 자꾸 귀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정형외과를 가면은 수술하라고 지랄을 한다는데, 어쩌지? 아유, 그냥 통증외과 내나 가볼까? 누구는 거기서 나았다던데? 그런데 또 망설여집니다. 진짜로 수술을 해야 나을 수 있는 병인데, 괜히 엉뚱한 데 다니면서 돈만 까먹고, 시간 까먹고, 고생만 찍살나게 하다가, 나중에는 결국 수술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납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바로 정형외과 수술 잘하는데 알아보고 가서 그 병원에서 수술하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허리가 아파서 움직이는데 지장이 있고 통증이 심해봐요. 별의별 생각 다 나요. 그러다가요 나중에는 우울증까지 옵니다. 허리 아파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잔데이가 고장나면요. 은 강원도 사투리로 허리를 잔대이라고 해요. 나도 원래 사투리가 나왔네. <laughs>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을 달았는데 저보고 말투가 한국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웃음> 영변이냐고. <웃음> 아, 웃겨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토종 대한민국 사람이고요. 강원도 산골짜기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한번 강원도 사투리로 방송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엉뚱한 얘기를 했는데요. 다시 허리 얘기하겠습니다. 이 허리가 고장이 나면요참 힘들고 아픕니다. 허리는 집에다 비유를 하자면 기둥입니다. 그 기둥이 고장이 나면 집 전체가 위태롭고 불안하지요. 그리고 이래도 아프고 저래도 아프고 누워서 돌아 누우려고 하면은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이러면서 허리를 부릅니다. 이렇게 아프다 보니 마음이 약해져서 귀는 또 팔랑귀가 됩니다. 뭐가 좋다면 다 사먹고. 어느 병원이 좋다면 또 거기 가보고. 그런데 또 이런 말이 들립니다. 그러다가 마비올 수도 있다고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걷지도 못하고 앉은 뱅이 된다고 이런 말을 해요. 또 이런 말도 들립니다. 거기 가서 수술하라 그러면 절대 하지 말라고. 수술하면은 그 후유증으로 더 힘들고 더 고생한다고 이럽니다. 아, 그럼 어찌 해야 됩니까, 이거를? 아직 병원도 정하지도 못했는데 어느 병원으로 가는 게 옳은 선택인가요? 그런데요. 정형외과나 통증 의학과나 두곳다 허리 디스크를 치료를 담당하는 곳이랍니다. 의료계에 따르면은요. 정형외과는 수술 등 외과식 치료법으로 골 관절을 중심으로 하는 뼈와 인대, 근육, 이런 곳을 치료하는 과이고요. 통증의학과는 신근과 근육, 이런 데다가 약물을 주입해서 통증을 완화하는데 집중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허리 아픈 허리 디스크 의심 환자는 두 진료과에서 모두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을 수 있답니다. 양쪽에 다 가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허리 디스크라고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찌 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정형외과에서 소염 진통제를 처방받아서 한 1, 2주간 약을 먹으면서 상태를 지켜보는 게 좋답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제가요, 중요한 정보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의 80%가량이 자연 치유가 된답니다. 허리 아프다고 무조건 수술하면 안 되겠죠. 저는 이거 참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는 약을 먹으면서 그 허리에 좋다는 운동과 뭐 스트레칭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면서 증상이 완화되는지 통증이 계속되는지 기다려 봐야 한답니다. 빨리 안 낫는다고 서두르다 보면 자연 치유가 될수 있는 것도 어느 병원에서는 수술해야 된다고 그지랄을 한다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2주가 지나도 통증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통증의학과를 찾아가는 것도 괜찮답니다. 통증의학과에서는 허리에다 직접 맞는 진통 주사부터 인대 강화제 또 꼬리뼈 쪽에다가는요 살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스테로이드성 약물을 주입하는 신경성 신경성 <laughs> 약물을 주입하는 신경 성형술을 비수술적 시술을 전문적으로 해준답니다. 발음이 제가 잘 안돼. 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허리가 많이 고장나서 다리가 저리고 또 허리에 힘을 줄 수가 없어서 배변 활동이 어려운 이런 상황이라면요. 이럴 때는 정형외과로 가야 한다네요. 왜냐하면 약물이나 주사제로는 치료할 단계를 넘었답니다. 이럴 때는 외과적 수술을 해야 한답니다. 이럴 때는 수술이 꼭 필요하겠죠. 튀어나온 허리 디스크를 국소적으로 제거를 해주거나 인공 디스크를 삽입하는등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있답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 환자 중에는 수술이 꼭 필요한 환자는 5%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니 병원에서 수술하란다고 아니면 통증이 너무 심해서 덜컥 수술을 선택한다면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있는 멀쩡한 디스크를 수술을 해서 평생 통증으로 고통받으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허리는 오래 앉아 있는 게 너무도 안 좋답니다. 허리가 안 아프려면 오래 앉아 있는 걸 피하고, 오래 앉아 있더라도 가끔 일어서서 스트레칭도 하고, 움직이면 움직였다가 또 다시 앉고, 그래야 한다네요. 자세가 안 좋으면 허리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항상 자세를 바르게 해야 허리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요, 오래 전에 허리가 아파서 몇 발짝 걷지도 못했어요. 몇 발짝 걷다가 앉고, 몇 발짝 걷다가 또 주저앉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다 검사를 했죠. 그랬더니 병명이 전방전입증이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의사선생님이 하는 말씀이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 큰 병원 가서 빨리 수술해야 한다고 그러면서 어떻게 이런 허리로 여태까지 살고 걸어다니고 움직일 수가 있었냐고 신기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병원도 못 가고 장례를 치르는데, 입관할 때서 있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서 있기조차 힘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계속 진통제를 먹고 견디는데, 어머, 신기하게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더군요. 그래서 큰 병원도 안 가고, 수술도 안 하고, 시술도 안 하고, 지금껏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오래됐어요. 그렇게 아팠던 게 수술 안 하면, 마비 올 수도 있다고 했는데, 수술도 안 하고, 시술도 안 하고, 자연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저도요, 어느날 자고 일어나니까 허리가 갑자기 아팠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정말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허리가 아프더군요. 허리를 숙여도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누워도 아프고, 걸어가도 아프고, 너무 아파서 일단은 한 의원에 가서 침을 맞았네요. 한 3일 지났는데 계속 아파요. 차도가 없어요. 그래서 병원 가는 거다 때려치고 이를 악물고 1시간씩 매일매일 걸었어요. 그랬더니 통증이 서서히 없어지더군요. 저도 지금 멀쩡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고 일어나서 아픈 허리는요. 잘 때가 잘때 자세가 안 좋으면 허리가 그렇게 아프답니다. 똑바로 누워 자는 게 제일 좋고 옆으로 자려면은 위에 있는 다리에다가 베개를 받쳐주는 게 허리에 좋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허리가 아프시다면 일단은 소염진통제를 드시면서 차도가 있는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가볍게 산책도 하고 허리에 좋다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신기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랑 남편이 경험했잖아요 신기하게 좋아진 거 너무 아팠어요 허리는 몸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허리가 아프면 정말 힘듭니다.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허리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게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